자, 봅시다. 백십구 번. 빨리 문장 해석하세요. 자, 끝났어. 한 문장 읽는데 어떻게? 문장이 읽었을 때 우리가 어, 읽어야 될 시간은 삼 초 안에 읽어야 돼. 삼 초 안에. 알겠니? 자, 백십구 번부터 배우는 것은 준동사를 배우는 거예요. 준동사. 준동사에는 뭐가 있지? 따라합니다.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준동사란 말이 뭐야? 동사하고 비슷하다. 그지? 동사하고 비슷한 게 준동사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지? 그래서 동사하고 비슷하다는 것은 동사에 to가 붙어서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가 돼. 동사에 ing가 붙어서 명사가 돼. 아니면 분사에서 자, 동사나 형용사로 나누어지지만 무슨 성질이 있다? 동사적인 성질이 있다. 이건 시험이야. 동사적인 성질이 있다는 것은 항상 동사는 움직이니까 뭐가 있어야 된다? 주어가 있어야 된다. 뭐가 있어야 돼요? 주어. 그 다음에 시제가 있다겠지. 그 다음에 태가 있다겠어. 그 다음에 부정어, 부정이 있어요. 부정어, 부사가 있다겠어요. 따라해 주어, 시제, 태, 부정어, 부사. 자, 봐. 어, 그는 희망했습니다. 자, 그의 과거를 자, 잊기를 희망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야. 그럼 이 문장에서 동사는 보니까 hope가 있죠. 그 다음에 forget도 동사지. 동사가 몇 개야 지금? 두 개야. 그러면 희망하다의 주인은 누구야? he죠. 그 다음에 forget의 주어는 누구야?
His best.
His past가 잊어버리는 거야? 아니지. 그는 희망했어. 뭘? 그가 그의 과거를 잊어버리기를 희망했다는 거죠. forget의 주어도 누구야? he죠? 어, 주어가 같아 틀려? 같아요. 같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생략해버리는 거야. 알겠니? 근데 그 밑에 봐봐. 자, 여기 봐봐요. It is easy for me to read this book. 그랬어요. 이 문장에 자, 진짜 동사는 is지. 그러니 내가 지금 몇 번을 하면서 내가 물어보고 이렇게 하는데 대답을 안 해. 그리고 니네는 이쪽으로 앉아. 알겠지? 내 눈이 지금 계속 이쪽으로 가면 내가 카메라하고 전혀 안 비쳐. 알겠어요? 음. 자, 또 동사가 뭐가 있어? read가 있죠?